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5일 금요일이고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어제가 십자가 현양 축일이고 그 다음 날인 오늘은요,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인데, 이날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함께 하신 성모님의 고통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본디 1688년 인노첸시오 11세 교황께서 이 기념일을 정했지만 1908년에 성비오 10세 교황께서는 성십자가 현양 축일, 어제죠. 9월 14일 다음 날 9월 15일 오늘을 이 기념일로 옮기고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과 연결하여 기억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복음도요, 어제 복음, 요한복음 3장 13절 17절 연결돼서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7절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읽게 되었죠. 바로 예수님의 인생, 예수님의 일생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십자가입니다. 똑같이 그 예수님, 십자가상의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일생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예, 순명이죠. Fiat voluntas tua. 라틴 말인데 Fiat voluntas tua. 당신의 뜻에 순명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십자가와 순종의 예, 당신의 뜻이 이루어 달라고 하는 거, 삼종기도에 나오지 않습니까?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이의 말씀이 사람이 되시 저희 가운데 계시나이다 하는 이 삼종기도 기도문에서 나온 것처럼 성모님의 전 일생의 핵심은 Fiat voluntas tua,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하는 이 부분입니다. 똑같이 이 부분은 십자가라고 하는 현양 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 죄를 지워주신 그 십자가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듯이 말이죠. 내가 진 모든 탕감, 빚진 문서를 없애주셨고 또 내가 지었던 모든 죄를 지워주신 십자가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영생을 주신다는 구원의 약속이고 표징이죠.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와 또 매번 우리가 성호경 그릴 때 십자가를 하는데 이 십자가와 십자가의 그 진정한 삶의 의미가 성모님의 이 순명이라는 제게 주님의 종이오니 제게 그대로 이루어주소서, Fiat voluntas tua, 이것이 서로 우리 안에서 경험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 삶 안에서 십자가의 체험이 과연 얼마나 존재할까요? 예수님의 삶에서 있었던 그런 십자가 체험이 나에게서도 이루어지고 있나요? 우리가 추구하는 십자가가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는 요즘에 금으로도 십자가 만들고 은으로도 만들고 나무로도 다 만들죠. 하지만 똑같은 어느 재질이라 하더라도 십자가의 가치는 동일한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모든 고통과 희생의 짊어짐, 우리를 위한. 그래서 우리가 지었던 모든 길을 그 길에서 그 진 빚을 다 탕감해주는 십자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나 중심으로 너무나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영혼으로 지은 죄, 또 영에 의해서 지은 죄를 다 지워주시는 십자가라는 것이죠. 바로 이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빚짐과 우리의 죄의 지우심으로 고통당하는 구세주의 인물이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십자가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는 그 고통 속에서 하느님의 사랑과 희망을 발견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고통과 죽음과 아픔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그 고통을 직시하고 바라보고 또 받아들이는, 그걸 뛰어넘어서 우리 삶에서 만나는 동료가 바로 고통이고 죽음이고 아픔이라는 것이죠. 저는 시드니에 있으면서 많은 우리 어머니들을 만났어요. 그 중에 제가 2019년도에 가자마자 만난 우리 소피아 자매님이 계세요. 제가 테니스를 좋아한다니까 본인도 테니스가 좋다고 말씀하셔서 그러면 같이 치실까요? 이렇게 초대를 했는데 그분께서는 제가 테니스를 안 친 지가 오래돼가지고 제가 테니스 이렇게 레슨도 좀 하고 준비를 해서 신부님과 함께 테니스 할게요 하셨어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한두 달 지났을까요? 궁금해서 어떻게 테니스 준비 잘하고 계시나요? 했더니 그분이 아, 글쎄 신부님, 제가 무리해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테니스, 신부님하고 테니스를 치기 위해서 연습도 하고 약간 레슨도 받고 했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서 체크를 해봤더니 아, 글쎄 몸의 악성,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없네요. 그 종양이 있다는 걸 발견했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신부님께서 테니스를 초대했기 때문에 그 운동을 연습을 하다가 체크가 되어서 발견돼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하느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도 해드리고 가끔 집에 방문하셔서 강복도 해드리고 또 그 집안은 남편도 건축 일을 하시느라고 열심히 사시는 분이고 또 예쁜 딸 둘이 있는데 그 딸들도 얼마나 어머니의 사랑과 아버지의 사랑에 의해서 한 분은 언니인데 선생님으로 생활을 잘하고 계시고요. 호주에서도 선생님 일이 너무 어렵거든요. 일은 많고 또 한 사람 한 사람 케어를 해줘야 되고 어머니 마음 같지 않으면 어려울 거예요. 그렇게 어머니의 사랑을 극진히 받은 딸도 언니인데 신앙생활을 잘하고 학교 생활도 잘하고 있고 또 하나의 막내딸은 또 열심히 일을 해서 큰 회사, 비즈니스 회사에서 특히 이제 secretary, 비서 역할을 하고 그 회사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그 훌륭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나 저제나 우리 소피아 자매님이 호전이 되기를 기도하고 하면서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호주에 있으면서 2020년에 코로나가 왔잖아요. 2019년도에 가자마자 우리 소피아 자매님을 만나서 테니스로 이렇게 초대하는 과정에서 어머니의 그 병이 밝혀졌고 또 치료를 잘 하셔가지고 또 테니스를 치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와버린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테니스는 그렇게 락다운이 안 됐거든요. 막히지 않아서 저는 그 시드니의 올림픽 파크 거기에서 이제 회원권을 제가 내고 열심히 치던 때인데 21년쯤 됐을 겁니다. 21년쯤에 소피아 씨하고 그 남편 형제님이 저랑 같이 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같이 쳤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같이 그때 운동도 하고 너무 즐거웠고 어머니 이 몸이 회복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죠. 그러고서 저는 이제 2022년이 지나고 이제 4년 만에 비자가 4년밖에 안 나오니까 비자 관계로 고국에 귀국하기 전에 만나 뵈야 되는데 물론 소식은 알고 있었습니다. 가끔 딸들도 미사 오고 어머니도 뵙고 하니까 조금 작은 곳으로 이제 집을 옮겼고 또 준비를 하고 있는다고 했는데 제가 보고 왔어야 되는데 못 뵀어요. 근데 안타깝게 한 2주 전이죠. 2주 전에 주님 품으로 우리 어머니는 떠나셨습니다. 요즘에는 그 따님들의 그러한 보내주신 어머니의 연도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너무너무나 마음은 아프지만 어머니의 따뜻한 그 사랑이 이제는 하늘나라에서 또 우리 딸뿐만 아니라 우리 형제님을 위한 기도하는 별이 돼 주셨을 거예요. 이렇게 어머니는 바로 이러한 우리의 기도 부대고 또 늘 하느님의 뜻이 자기한테 이루어지면서 빛이 되는 삶을 사신 분입니다. 그런 점에서 고통과 죽음과 아픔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만나는 친구라고 생각하고 소피아 어머니도 언젠간 우리 만나는 그날 우리와 함께 만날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오늘 성모님의 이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 예수님의 삶과 똑같은 이런 고통의 삶, 스타바타 마리아라고 해서 오늘 복음이 19장 25절에 27절 이 복음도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어머니가 있었고 이모 클레오파스 아내 마리아와 막달레 여자 마리아가 서 있었죠. 예수님은 당신의 어머니와 곁에 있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죠. 보고 말씀하셨어요. 어머니에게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제자 요한에게 이분이 네 어머니시다. 그때부터 요한 제자는 마리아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따라 우리 모두의 어머니가 되는 거죠. 우리 소피아 씨는 딸 두 분만의 어머니가 아니라 우리 시드니 성당의 어머님인 동시에 또 저의 친구로서의 어머니이시라고 믿습니다. 정말 평생을 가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애쓰신 우리 소피아 어머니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고, 어머니의 그 행복한, 들어보니까 행복하고 편안하게 주님 품에 안겨 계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통의 성모 마리아 이 기념일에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성모 마리아의 예, 주님의 종은 적에 이루어지사는 순명, 십자가와 순명이야말로 우리의 모든 죄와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내게 해주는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